샬롬, 8월 15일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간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시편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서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시편 43편 3절에서 5절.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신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9장 14절에서 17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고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그때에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됨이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예수님이 활동하실 그 당시 예루살렘의 인구는 2만 5천 명에서 3만 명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들 중에 율법을 중요시 여기고 따르는 바리새파 사람들이 6천 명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매우 열정적이어서 수많은 율법과 그에 따르는 작은 규칙, 그리고 장로들의 입에서 전해 내려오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처럼 지켰습니다. 또한 요한의 제자들도 유대인들의 전통과 의식을 지켰습니다. 그 전통 중에 금식이 있었는데 이들은 일주일에 두 번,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을 했습니다. 원래 구약에서 요구하는 금식은 1년에 단 한 번 속죄일 뿐이었습니다. 이날은 음식을 금하여 몸과 영혼에 고통을 가하면서 회개하여 죄를 씻고 속죄의 제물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금식의 원래 의미는 참회를 위한 고행과 그것을 통한 죄로부터의 정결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금식이 점차 고정된 전통의식이 되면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종교적 잣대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왜 당신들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는가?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전혀 새로운 대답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결혼잔치의 예를 들면서 잔치집에 기쁘고 즐겁게 즐겨야지 무슨 금식이 필요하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결혼잔치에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인데 그때야말로 금식이 필요하다고 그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 자신에 대해 앞으로 일어날 일과 금식의 본질을 잃어버리고 형식에 빠진 유대인들에게 일침을 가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어떤 고통을 가하고 그것을 지켰다고 스스로 만족하는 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깊은 사귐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희락과 화평이지 메마른 종교적 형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금식이라는 것은 자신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 땅을 떠날 때에 필요하다고 예고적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은 자연스럽게 새 부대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유대인들에게 새로운 시대가 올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갈릴리를 중심으로 가난한 백성들은 늘 헌옷을 기워 입었습니다. 그때마다 사람들은 늘 헌옷에 새 헝겊으로 아무리 기워도 또 터지는 것을 보면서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들은 늘 낡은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을 때 터지는 것을 경험하면서 낡은 부대는 다 버리고 새 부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리 그 낡은 가죽 부대에 새 헝겊을 대어 기워도 새 것이 될 수 없는 그런 것처럼 낡은 옷이나 낡은 부대는 과감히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처럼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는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있는 새 부대가 필요하다고 선포하십니다. 그 새 부대는 유대교라는 틀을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공동체, 즉 교회를 의미합니다. 또한 새 포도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새롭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를 통한 하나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자신을 통해 새롭게 열리는 믿음의 새 시대를 선포하는 장면입니다. 더 근본적으로 죄로 인한 세상의 낡은 부대는 헛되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낡은 부대는 터져버려 헛된 것 뿐이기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삶의 가치를 담은 새로운 새 부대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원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진 삶의 낡은 부대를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낡은 부대에 아무리 좋은 헝겊을 대고 기워도 그것은 낡은 부대일 뿐입니다.
예수님은 새 부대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먼저 삶의 근원적인 새 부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 새 부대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의 형벌에서 구원할 자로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실 때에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 우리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새 부대를 준비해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시간과 물질을 사용하는 모든 영역에 나의 욕망과 세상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시간 새로운 시작이 필요하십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새 부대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믿음의 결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에, 나의 가정에 낡은 부대를 과감히 버리게 해달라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교만과 거짓과 잘못된 습관과 욕망 등 낡은 부대로 더 이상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담을 수 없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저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의 삶의 헌 부대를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부대로 변화시켜 주옵소서. 간절히 구하며 오늘을 살아가시는 새로운 삶을 열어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의 헛된 생각, 헛된 욕심, 헛된 말과 행동을 버리게 하시고 날마다 새로운 피조물로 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